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도드립니다. 또 하나님의 각별하신 은혜가 이 예배를 준비하기 위한 손길들 위해 함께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대림절 네 번째 주일이고 성탄주일이고 또 성탄절 이브입니다. 성탄 인사 한번 하실까요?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특별히 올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화이트 크리스마스까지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한데 정말로 메리 크리스마스여야 하겠지만 온 세상이 돌아가는 걸 보면 그렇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뉴스를 보니 안타깝게도 베들레헴에 있는 모든 개신교회들이 올해는 성탄 축하 예배를 드리지 않고 희생자를 위한 추모 예배만 간단하게 드리겠다 하는 소식을 발표한 것을 보았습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쟁으로 인해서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지금 거의 집단 학살 수준의 아픔을 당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지도자들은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예배를 기피하는 것이 아니고 온 세계가 팔레스타인에게 평화의 날이 속히 오도록 전쟁을 멈추도록 기도해달라는 의미로 해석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실제로 지난 시월 칠일에 전쟁이 일어난 이래 십 주 동안 무려 이만 명 이상의 팔레스타인 민간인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그 중에 팔천 명 이상이 사십 퍼센트가 됩니다. 팔천 명 이상이 어린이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팔레스타인 가자 지구에는 이백삼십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식량과 물 그리고 의약품을 전혀 지원받지 못하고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는 상황이라고도 알려주었습니다. 가자 지구의 주거용 건물의 육십오 퍼센트가 파괴되어서 살 수가 없는 곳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스라엘군이 포격하는 곳은 학교와 병원, 그리고 교회와 모스크, 그리고 빵집, 상하수도 수도 시설, 전기, 통신 등 시설을 끊어버리는 것에 초점이 되어 있어서 생존에 굉장한 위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평상시 같으면 베들레헴에 전 세계로부터 십오만 명 이상의 순례객들이 방문해서 예배드리고 경배하고 하지만 올해는 도시 전체가 텅 비어 있다고 합니다. 성탄트리도 없고 또 캐롤도 들리지 않고 불빛 장식도 없고, 어, 완전히 블루 크리스마스를 넘어서 블랙 크리스마스 같은 그러한 분위기에 휩싸여 있다고 합니다. 특별히 예수 탄생교회가 베들레헴에 있는데 그 예수 탄생 기념교회가 이렇게 텅 빈 가운데 성탄을 맞이하는 것은 거의 유례가 없는 일이다, 그렇게 전해왔습니다. 바라기는 성탄으로 온 세계에 다시 한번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고 전쟁은 멈추고 서로 화해하고 얼싸안는 역사가 충만하게 나타나기를 위해서 평화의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이 실제로 세계를 지배하는 그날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한 하나님의 말씀은 그와 같은 상황, 시련과 어둠 속에 있던 그 유대 땅에 주님께서 오시던 첫 번 성탄절을 맞이하는 사람들 중에서 직접 아기 예수를 잉태하고 나왔던 마리아에게 나타났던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은 복음서 중에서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신비하게 대비가 됩니다. 마태복음은 남자들이 주인공입니다. 천사들도 남자에게 나타나고 그렇습니다. 아, 아버지 요셉에게 천사가 나타나고 또 예수님을 찾아왔던 동방박사들에게 천사들이 나타나서 길을 지시합니다. 또 헤롯 왕도 등장합니다. 무대는 예루살렘 왕궁 주변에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반면에 누가복음은 천사들이 나타나고 모든 성탄의 이야기의 중심에 여성들이 등장하고 남자들이 나와도 힘없는 남자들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세례 요한의 어머니 엘리사벳, 그리고 최초로 말구유를 찾아간 사람들은 들판에서 양치던 가난한 목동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의 이야기를 자세히 보면 이 성탄의 이야기가 오늘 우리의 삶에 어떤 어, 내용과 의미를 주는가 하는 것을 더 깊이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누가복음에 나타난 예수님 성탄 직전의 이 이야기들을 한번 되돌려보면서 오늘 우리에게 임하실 성탄의 역사를 함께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세 가지를 주목해 보려고 해요. 첫 번째는 누가는 구체적으로 예수님의 성탄이 준비된 곳이 예루살렘이 아니고 갈릴리의 북쪽 산골 지방인 나사렛이라는 곳이다, 이렇게 분명히 딱 찍어서 설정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대부분의 사람들, 동방박사들도 그랬습니다. 메시아가 오신다면 예루살렘 성전 아니면 예루살렘 왕궁에서 오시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하나님의 계획은 전혀 달랐습니다. 우리가 즐겨하는 노래처럼 저 깊고 깊은 산속 오막살이에 아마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 계획이 준비되고 있었습니다. 지도로 보시면 나사렛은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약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있는 곳입니다. 산지입니다. 산을 넘고 가야 되는 곳이니까 굉장히 험한 곳입니다. 저 북쪽으로는 사시사철 흰눈이 덮여 있는 헬몬산이 있고요. 그러니까 꽉 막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중해 쪽으로는 엘리야가 가짜 선지자들하고 싸움을 했던 갈멜산이 버티고 있습니다. 그래서 산으로 둘러싸인 그러한 깊은 골짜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메시아의 탄생의 준비를 갈릴리 북쪽 국경지대 깊은 산속 그 골짜기에 살던 아주 여린 사람들을 통해서 그 성탄 프로그램을 준비하셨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집니다.
오늘 여러분의 상황과 똑같기 때문에 그러리라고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은 성탄의 프로젝트의 주인공으로 초대되는 그러한 역사를 누리고 있음을 잊어서는 안 될 겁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누가는 하나님께서 준비하시는 이 성탄절 프로젝트는 철저하게 성령의 역사에 의해서 진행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줍니다. 누가복음 일 장 이 장에 예수님의 탄생과 관련한 기록이 계속되는데 여기에 무려 여섯 번이나 성령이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하고 성령의 역할이 강조되고 있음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됩니다. 성령의 하시는 일, 사람이 이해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게 실제로 이 처녀 마리아, 열여섯 살 정도 됐을 거라고 추정을 하는데, 이 처녀 마리아는 천사 가브리엘이 자기에게 와서 하는 말이 도대체 무슨 뜻인지 알 수도 없었고 설령 안다고 해도 받아들일 수 없다, 수용할 수 없다라고 하는 입장을 피력합니다. 왜냐하면 통상 유대인들은 자녀가 태어날 때는 세 분의 존재가 동력해야 가능하다, 그렇게 믿었습니다. 엄마가 있어야 되고 아빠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영이 도우셔야 된다. 근데 지금 자기는 전혀 남자를 알지 못하는 상태인데 어떻게 아이가 태어날 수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이 궁금했습니다. 근데 이게 자세히 따져보면 그냥 궁금한 현상이 아닙니다. 이게 과학적으로 어떻게 가능할까 이런 걸 따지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지금 마리아에게는 죽음의 선언과도 같은 재앙의 소식입니다. 유대인들의 지금 여기 성경에 보면 마리아는 요셉과 정혼한 사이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정혼이라고 하는 말은 오늘 우리말로 하면 약혼입니다. 우리의 약혼이 얼마만큼의, 요즘 약혼하는 사람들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약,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약혼은 결혼에 준하는 법적인 구속력을 갖습니다. 그래서 정혼한 상태에서 외도를 하는 것, 정혼한 상태에서 간음을 하는 것은 대단히 엄벌에 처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율법을 해석하는 기준 중에 힐렐 학파라는 게 있고 어, 샴마이 학파라는 두 학파가 이스라엘의 탈무드를 비롯해서 전체적으로 율법을 집행하고 해석하는 역할을 하는데, 그 중에 조금 더 보수적인 어, 해석을 하는 데가 샴마이 학파라는 곳입니다. 이 샴마이 학파는 정혼한 여인이 부정을 어, 저질렀을 경우에 사형에 처하도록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마리아가, 소녀 마리아가 마음속에 품었을 그 부담, 그, 그 어마어마한 놀라운 소식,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짐작이나 할 수 있겠습니까? 삼십사 절에 마리아가 천사에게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라고 하는 이 이야기는 질문이 아니에요. 어떻게 나한테 이런 날벼락을 주십니까? 내가 뭘 잘못했다고 이런 소식을 저한테 전하십니까? 왜 이러십니까? 라고 하는 하소연이요 탄원입니다.
결혼도 안 했고 또 전혀 남자를 접해본 적이 없는 처녀의 몸으로 아이를 낳는다는 불순한 일, 그것을 절대로 절대로 저지를 수 없다고 항거하는 마리아의 마음을 이해하게 해줍니다. 그래서 마리아가, 마리아의 심정을 지금 제가 이렇게 한번 해석을 하면, 마리아가 신실한 여인이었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지는 못하겠고 뭐라고 하나님한테 기도를 했을까? 행간을 세보면 그랬을 것 같아요. 하나님, 좋은데 일 년만 기다려 주십시오. 내년에 할게요. 결혼을 정식으로 하거나 하면 문제가 될 일이 없는 건데 이거 일 년만 뒤에 할게요. 이런 거 우리한테 많이 있지 않습니까? 연말에 가면 지금 제일 많이 들려오는 게 일 년 뒤에 뭐 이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뭘 이야기를 하시고 직분이 맡겨지면 대부분의 반응은 거절입니다. 제가 아직 부족해서. 뭐 그러다가 그 다음에 나오는 말은 좀 고상하게 돌려서 아, 일 년 뒤에 한번 수락을 해보겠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해요. 마리아가 했을 법한 이야기예요. 근데 마리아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게 성령의 역사인 것을 알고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서 그 자기에게 주어진 그 어려운 과제, 그것을 따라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 따라가는 모습에 진짜로 중요한 게 한 가지 더 있는데 이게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바로 은혜라고 하는 단어예요. 성탄의 역사에서, 성탄의 이 프로그램 안에서 은혜라고 하는 단어가 대단히 소중하다. 우리도 은혜에 기대해서 성탄의 역사를 받아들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프로그램 짜시고 너 이거 해 라고 막연하게 짐만 지우시는 분이 아니라는 이야기예요. 함께 감당할 은혜를 주신다. 그 은혜를 주시는 분임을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이게 마리아에게 주어지시는 천사의 소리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십팔 절에 보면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삼십 절 말씀에 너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그리고 삼십오 절에 보다 분명하게 이야기하십니다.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리니. 그냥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라고 하는 것뿐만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이 너를 덮어서 하나님의 은혜가 너와 함께해서 이 모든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라고 하는 그 역사를 알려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마리아가 이걸 깨치고 나서 그의 대답이 곧바로 즉각적인 순종을 이야기합니다. 지금 내 조건으로는 이게 죽음에 이를지는 모르지만, 지금의 이 조건으로 집안에서 쫓겨날 수도 있지만, 어떤 경우에도 저는 주님의 여종이오니 주님의 말씀이 내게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주님의 여종이 뭘 알겠습니까? 노예 신분에서 도대체 저는 할 수 있는 능력이 아무것도 없으니 내년 아니면 아예 저에게서 이 명령을 걷어가 주십시오 라고 하는 게 우리들의 오늘의 모습인데, 이 마리아는 주님의 여종이니까 주님의 뜻대로 하옵소서, 주님의 말씀이 이루어지이다 그랬습니다. 지난 주간에 우리 교회 원로 집사님 전순인 집사님께서 구십구 세의 연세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내년 이월이면 백 세 생일을 맞이하게 됐는데, 그렇게 아마 가족들도 준비를 그렇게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사람의 계획이 그렇게 되지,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근데 지난 십일월 달에 전 세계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한 사람이 또 백 세 생일을 몇 달 앞두고 어, 별세를 했습니다. 워렌 버핏이라고 하는 세계적인 거부와 더불어서 어, 버크셔 해서웨이 뭐 이런 어마어마한 회사를 일으키고 전 세계 부자 중에 몇 위 안에 뭐 삼조 원이라고 그러던가요, 재산이? 어, 그런 분이 십일월 달에 돌아가셨습니다. 찰리 멍거라고 하는 분입니다. 아, 저분이 유명한 것은 단순하게 돈을 많이 벌고 투자의 귀재이기 때문만이 아니고 어, 실제로 현대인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좋은 어, 지혜, 삶의 지혜를 잘 알려주는 일종의 철학가의 역할을 하는, 어, 사상가의 역할을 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분의 책이 많이 번역된 것 같아요. 찰리 멍거의 말들, 찰리 멍거의 도, 이제 나아가서 찰리 멍거 바이블, 이런 제목으로 번역이 됩니다. 성경의 권위를 가졌다, 뭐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뭐 그런 의미로 한 건 아닌데 번역하는 사람이 그렇게 한 것 같아요. 이분이 돌아가시기 얼마 전에 기자하고 인터뷰를 하는데 그런 기사를 보았습니다. 기자가 물었습니다. 선생님 행복하셨습니까? 고난의 순간이 없으셨습니까? 너무 부럽습니다. 뭐 이렇게 질문하니까 멍거가 내 삶에서 수없는 고난의 세월이 있었습니다 하면서 쭉 풀어놓습니다. 자기가 엘에이 주변에 아주 부, 부촌, 패서디나라고 하는 부촌이 있는데 거기를 중심으로 해서 살았는데 어려서 법학 공부를 해서 변호사가 되고, 근데 스물한 살에 결혼했는데 한 칠, 팔 년 지나다가 부인하고 이혼을 하게 됩니다. 뭔 이유인지는 알 수 없으나 모든 그동안 모았던 재산을 위자료로 다 던져주고 자기는 빈털터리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노숙인들을 위한 쉼터에서 잠을 자고 노숙인들을 위한 급식소에서 밥을 얻어먹고 그렇게 산 적이 있었고, 두 사람 사이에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그 아들도 이혼한 다음에 백혈병으로 시름시름 앓다가 미리 또 죽었다는 거예요. 이런 과정을 생각하면 제 인생이 참 순탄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그가 이렇게 고백을 해요. 근데 저는 제 인생에 다가오는 모든 고난, 불행, 아픔 이런 것들을 내가 올바른 삶을 살도록 뭔가 방향을 지어주고 어, 위치를 정해주는 그러한 것으로 저는 계속 이해를 했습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불행 그 자체에 매몰돼서 거기에 쓰러져서 한탄하지 않았고 이 다음에는 뭐가 있을까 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나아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마리아의 이야기를 생각했습니다. 지금 자기에는 죽음과도 가까운 청천벽력의 이야기인데 하나님의 약속이 있다면, 성령의 역사라면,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신다면 이 다음이 있지 않겠는가? 그 다음은 뭘까? 이것을 생각하고 그것에 자기 인생을 걸었던 거죠. 결국 우리가 알다시피 마리아의 삶은 그렇게 영화스러운 삶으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는데 귀한 도구로 쓰임받은 삶으로 결정되게 되었습니다. 이 찰리 멍거의 삶을 생각해 보면서 오늘 우리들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지금 어떤 순간을 거쳐서 이 자리에 오셨습니까? 기쁨과 행복과 성공과 이런 것이 여러분을 지금 여기로 이끄셨을까요? 여러분들 삶에는 어려운 순간이 없었습니까? 그 어려운 순간을 우리는 어떻게 이겨왔나요? 어쩌면 여러분이 신앙을 가졌다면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이끄시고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있고 이 고난 너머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을 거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면서 기도하면서 살아왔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즐겨하는 복음성가 중에 날마다라는 찬송이 있는데요. 거기에 가사 보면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이게 우리가 삶에서 겪는 어려움, 그것을 닥칠 때 신앙인들이 헤쳐나갈 수 있는 믿음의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인생의 어려운 순간이 닥칠 때마다 주님의 약속을 생각하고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그 다음을 바라보면서 지금에 머물지 않고 그 다음을 향해 나갔던 것, 이게 마리아에게서 또 찰리 멍거에게서 오늘날 수많은 믿음의 승리의 사람들에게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진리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할렐루야 찬양대가 즐겨하는 찬송이지만 은혜 아니면, 은혜 아니면 우리에게 올 수 없는 그러한 삶이 오늘 우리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기억하십시다. 하나님께서는 메시아의 탄생의 배경을 예루살렘 왕궁이 아니고 바로 북부 갈릴리, 아주 아주 작은 아주 작은 깊고 깊은 산골 그 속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시작을 하셨다는 것. 그 다음에 모든 프로그램을 성령께서 친히 진두지휘하셨다는 것. 그리고 그 일에 참여하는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은혜와 능력을 베푸셔서 감당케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우리 세신교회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우리는 진짜로 너무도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 중입니다. 이 일이 어찌 내게 있으리요 라고 하는 마리아의 탄식이 절로 터져나오는 그러한 상황을 경험하고 있는, 지나가고 있는 분들이 많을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그와 같은 상황 속에서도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성령에 의해서 인도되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은혜와 능력을 베푸셔서 감당할 수 있도록 돕는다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약속의 세계로 나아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마리아가 직면했던 부담감, 그리고 마리아의 연약함, 그 오늘 우리들도 고스란히 안고 있을 거예요. 이게 도대체 어떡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이게 내 인생의 끝인가 하는 생각을 가질 수 있지만 마리아의 신앙 고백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 역사, 하나님에게 맡기는 그 삶으로 오늘을 이겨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전쟁의 공포 때문에 물가도 너무 올랐고요. 그 다음에 뭐 집값도 떨어지고 있다고 그러고 주식도 반토막 나고 이래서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시달리는 분들이 많을 줄로 믿습니다. 근데 꽉 막힌 상황이지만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소식을 전하러 오는 천사가 있고, 그 천사가 우리에게 말을 걸어올 때 마리아의 대답으로 응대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의 종이오니 주님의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천사가 전해주는 말은 이런 거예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예수가 뭡니까? 하나님이 구원하신다, 이런 뜻 아니에요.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심을 믿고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승리를 얻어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삶, 새로운 역사를 여러분들도 누리시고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성탄의 기쁨과 성탄의 능력과 성탄의 의미를 전해주시는 사랑 풍성하고 희망 풍성한 성탄절을 맞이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하나님, 오늘 저희들이 성탄주일을 맞이하며 누가복음에 누가가 기록한 성탄절 전야의 모든 흘러가는 움직임들을 함께 묵상하였습니다. 보니 처음부터 성탄의 소식이 기쁨의 소식이 아니었다는 것도 깨닫게 됩니다. 죽음과도 같은, 재앙과도 같은 그러한 절망의 소식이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과정을 쭉 들어보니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감당할 은혜와 능력을 주신다고 했으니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는 그 한마디 순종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의 역사가 성취되었음을 우리들에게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지금 정말로 마리아가 처음에 놀랐을 그 어마어마한 재앙의 소식 같은 속에, 속을 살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하나님, 경제는 엉망이고 그리고 우리들의 인간관계도 위태롭기 그지없습니다. 삶의 곳곳에서 어려움의 한탄 소리가 나타나고 있는데 하나님, 다시 한번 우리를 향해서 메시아를 탄생시키시는 위대한 성령의 역사를 깨닫고 그 상황 속에서 어렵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부여잡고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능력에 힘입어서 성탄의 소식을 기쁨으로 안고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고난 너머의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귀한 성탄의 은혜가 충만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